잠시 제 소개를 하면은, 전 고향이 부산이었었고, 지금 이제 부산으로 내려간 지 한 12년 정도 됩니다. 그동안 주로 이제 서울에서 이게 좀 문화재단에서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고양문화재단부터 해서 부천문화재단, 제 마지막에 있었던 직장이 마포문화재단에서 공연전시사업팀장을 했었었고, 그 전에 한국에서 처음에는 이제 공연기획사에서 서울에서 이렇게 해외 공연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부산문화재단으로 내려가고서는 주로 이렇게 정책이라든지 특히나 광역문화재단, 뭐 서울문화재단, 부산문화재단, 경기문화재단 이렇게 17개 문화재단들이 이 연합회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서 또 정책, 지역문화정책 연구소장도 하면서 주로 이렇게 문화재단들의 지역 문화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문체부에 제안하고 하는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문화재단들의, 광역문화재단들의 또 중요한 사업 중에 하나가 특히 저희 부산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아까 조금 전에도 그 영상 저기 말씀했을 때 이게 우리가 2030 엑스포를 유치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일련의 과정 중에서 특히 지난 몇 년 동안은 부산시 차원 또 부산문화재단 차원에서 국제교류라는 이런 측면이 상당히 이제 강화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영국 문화원이 한번 이렇게 크리에이티브 스코틀랜드에 있는 직원인 로나라는 직원이 이렇게 한번 부산에 내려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부산문화재단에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고요. 실제로 보면은 우리는 예전에 저도 이제 뭐 영국에서 이렇게 예술경영 공부를 하면서 많은 것을 이렇게 영국이라든지 이렇게 받아서 우리가 이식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여기 있는 관계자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은 우리가 더 잘하는 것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고, 오히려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영국 스코틀랜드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발신을 하겠다는 이런 측면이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강했었습니다. 그래서 로나라는 친구가 부산에 왔을 때 저희 부산문화재단이라든지 이런 시설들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했을 때 상당히 공감을 했었었고, 그러면은 기관 대 기관 차원으로서 한번 교류를 하자는 이런 것들이 있었고, 다행스럽게도 우리 박윤조 팀장님께서 많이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모멘텀에 이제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 인생에서 제가 국제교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모멘텀이 되었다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예전에 영국에서 런던에서 유학을 하면서 제가 가고 싶었던 이런 단체들, 솔직히 에딘버러의 페스티벌에 artistic director 만나고 싶잖아요, 그죠? 진짜 꿈이거든요. 예, 꿈이고 이거를 어떻게 그런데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와인하면서 인사하면서 야 그냥 이게 수다 뜨는 이런 것들이 좀 저한테는 이건 진짜 좀 surreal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인간은 다 똑같다는 걸 느꼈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딱 정하는 것 같아. 아, 요 정도니까 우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는데 실제로 스코틀랜드의 문화적 씬이란 것은 우리는 너무나도 중앙과 재단과 지역과 이렇게 좀 많이 좀 표현이 좀 그거지만 상하관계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철저하게 철저하게 협업을 바탕으로 이렇게 수평적 움직임이라는 것은 전 진짜 우리나라는 왜 DNA가 없는 걸까? 얘네들은 DNA가 좋은 걸까 할 정도로 우리는 이렇게 협업을 이야기하면서 항상 마음속에 이성으로는 협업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속에는 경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내가 먼저 해야지, 내가 먼저 이니셔티브를 던져갖고 이걸 해야지, 내가 먼저 독점적으로 해야지. 저 그 한국에서 공연기획사 있을 때 그거 진짜 많이 했거든요. 뭐 아스코나스 홀트라든지 IMG 이런 데 우리 그냥 아티스트를 해가지고 우리가 먼저 해야지. 이게 이제 한 20, 30년 이 업계에 있다 보니까 정말 부질없었던 일인 것 같아요. 오히려 정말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사회적 어젠다를 가지고 같이 협업을 하는, 따로 또 같이 가면서 항상 이 공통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수평적으로 하는 이런 씬은 정말 아름답게 보였어요. 특히나 크리에이티브 스코틀랜드의 지원 사업들이라든지 정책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는 이제 그 앞에 있는 두 분하고 다르게, 그러니까 주로 정책이라든지 기관이 어떻게 움직이고 스코틀랜드의 문화 전체적인 전반적인 상황들이 어떻게 움직이나를 이제 보러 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아티스트들하고의 교류 이 측면보다는 물론 예술단체들하고도 교류는 많이 했었습니다. 주로 기관에 계시는 분들하고 좀 많이 이걸 했었습니다. 근데 참 느꼈던 점은 너무나도 인류상의 예술 지원이라는 측면은 참 비슷한 측면이 많구나. 하지만 우리가 잘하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히려 예술 지원도 우리나라 예술가분들은 예술 지원 우리나라는 너무 적어요. 뭐 영국을 보세요, 뭐 프랑스를 보세요, 미국을 보세요 하는데 우리나라 앞으로 제가 볼 때는 2년 안에 프랑스도 제치고 우리나라가 1등 예술 지원 데이터로 보면 무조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데이터를 스코틀랜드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스코틀랜드 애들은 와 이렇게 되는 거고, 다만 지원 사업에서 이번에 저희도 우리 김혜리 PD하고 똑같이 저도 이제 팔로우 펀드를 5,000파운드 한화로 계산해 보니까 한 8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받게 됐는데 지원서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이메일로 보내고 이메일로 끝나버리고 결정했어요. 담당자가 좋네요. 결정했고 우리나라 절대 못하죠. 그렇게 했다가는 위원회에 계시는 분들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장관님이 책임 심의제라든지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서로 신뢰관계가 바탕이 되고 우리가 협업이 전제가 되고 이런 것들이 있다면 얼마든지 우리도 계속 예술가분들 정산 간소화해달라 뭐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이런 전체적인 틀에서 움직일 때 가능하지 않을까를 되게 많이 느꼈습니다. 그 전제가 되는 게 결국은 여기에서 제가 느꼈던 거는 역시 영국도 마찬가지고 스코틀랜드도 마찬가지고 socially engaged arts입니다. 예술이 어떻게 사회에 참여를 하고 예술이 어떻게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이게 다 어젠다인 거지. 물론 우리처럼 무슨 문학의 소액 다권이니 뭐 선택과 집중이니 전 이런 이야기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걸 보면서 야, 이거구나. 결국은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거는 socially engaged arts, 이게 예술이 어떻게 사회를 위해서 기여를 하고 그게 사회적 확장성을 가질 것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이제 기후위기 대응이었었고, 한 가지 기후위기 대응을 하면서 또 이렇게 인사이트를 얻었던 건 뭐냐면 기후위기 대응하고 교류, 국제 교류하고 연결이 된다는 걸 제가 느낀 게 지금 Creative Scotland, 스코틀랜드 차원에서 문화예술 기관들이, 공적 기관들이 이게 카본 마일리지라고 해서 이제 비행기 타는 걸 금지시킵니다. 환경 기후 위기 대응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한 번 가면은 한 달 이상을 해라는 측면이더라고요. 한 달 이상을 하게 되니까 결국은 뭐다? 스코틀랜드에 이렇게 이제 one-off 한 번 이렇게 교류하는 건 이제는 앞으로는 힘들지 않을까. 그러면은 한 번 오면은 서울뿐만이 아니라 부산, 대구, 광주 이렇게 하고 저희가 이번에 제시할 거는 모멘텀에다가 다시 한번 제시할 거는 저희가 부산문화재단이 일본하고의 교류가 상당히 강합니다. 아마 서울보다 더 저희가 조선통신사 한일 그 공동으로 세계유산 기록유산에 등재를 시켰던 기관이기 때문에 일본의 뭐 티팜, 와이팜이죠. 부터 해가지고 저희도 교류가 되게 강하고 한데 저희가 제시하는 건 자, 그러면은 스코틀랜드에서 오면은 이제는 뭐 서울이든지 부산인지 이렇게 하고 일본에 연결하는 것도 저희가 하겠다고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조금 확장성을 가지고 교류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되게 많이 가졌습니다. 그 위에 전제가 되는 것이 역시 Socially Engaged Arts, 우리가 예술이 어떻게 사회를 위해 가지고 기여를 하고 하는 것들이 공통 목표가 될 때 지구상의 인류의 과제들을 같이 해결할 수 있을 때 이렇게 교류가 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멘텀에 아까 제가 모멘텀이 되었다고 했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학기 학교에서 배웠던 한 학기 수업보다 저 일주일이 저한테는 상당히 더 가치가 있는 것이었고, 현장에서의 이런 그 배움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고, 또 올해도 다시 가서 이제는 이런 제 개인적인 이런 benefit이 조금 더 예술가들, 지역의 예술가들에 이렇게 확장될 수 있도록 올해 또 이런 build up을 잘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